주변에 계신 분과 최소 다섯 분씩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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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밝게 인사하다가 점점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이렇게. 네. 네. 여러분, 이 메리 크리스마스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안에는 어, 성탄의 의미가 다 들어가 있어요. 메리, 즐거운, 크리스마스, Christ Mass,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날, 즐거운 주님이 오신 날, 뭐 이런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의미를 알고 하시는 거죠 지금? 그렇죠? 네. 다시 한국어로 한번 할까요? 즐거운 성탄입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즐거운 성탄입니다. 네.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네, 이렇게 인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즐거운 성탄. 어, 미국에서는 오래전부터 점점 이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스도, 크라이스트가 들어가 있는 그리스도라는 말을 빼기 위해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점점 하기를 좀 공공장소에서 말하기를 어려워한다는 거죠. 대신 해피 홀리데이라는 말을 쓴다고 합니다. 즐거운 휴일, 뭐 이렇게 완전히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어, 평등, 다른 사람들 차별하지 않는 이런 문화가 계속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종교적인 인사라는 거죠. 이 안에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라는 말이 들어가 있으니 이 인사를 기독교가 아닌 사람들이 들으면, 예를 들면 뭐 유대교인들이나 이슬람교도들이나 또 무교인 사람들이 들으면 그 인사 속에 들어가 있는 그리스도라는 말 때문에 불쾌감을 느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에, 점점 더 이렇게 심해지는 추세예요. 이미 십여 년 전부터 그렇게 됐다고 하는데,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 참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싫으면, 예? 그렇게 불쾌하면 십이월 이십오일에 쉬, 안 쉬면 돼요. 그렇죠? 예? 안 쉬면 되잖아요. 아니, 자기네 나라 아닌데 안 쉬면 돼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나 장식 같은 거 안 하면 돼요. 행사 안 하면 되고, 어, 그리고 뭐 평일처럼 그냥 일상적으로 지내면 되고, 자기가 믿는 신이 태어난 날, 뭐, 뭐 온 날, 그런 날 즐겁게 지내면 됩니다. 그런데 그건 또 할 건 다 해요. 그렇죠? 네, 할 건 다 합니다. 사람이 되게 이중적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뭐 그 정도는 아니죠. 네, 그 정도는 아닙니다. 영어로 뭐 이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나 다른 차원에서 우려할 만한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할로윈데이 같은 날이 그래요. 언제부턴가 크리스마스보다, 예, 우리 저 위, 저나 위 세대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런데 이 그 아래 세대, 한참 아래 세대들은 이 그들에게 유행이 됐습니다. 유치원에서부터 시작이 많이 됐고 주로 영어학원, 영어학원에서부터 이런 문화를 수입을 해왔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유치원에서, 아마 공공학교에서는 안 할, 별로 안 할 겁니다. 근데 유치원에서 많이 해요. 저희 아이도 그나마 감사한 건 기독교에서, 교회에서 운영하는 유치원에서는 안 해요. 그래서 안 했습니다만은 다른 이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를 보니까 오늘 아침에 아이를 유치원 데려다 주려고 하는데 어떤 아이가 엄마가 강시를 하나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강시 아세요? 네, 중국 귀신. 예. 강시를 한 마리라 그러면 그래. 강시 하나를 이렇게 손에 들고 가는 거예요. 유치원 가는 거예요. 유치원. 머리 이렇게 쓰고 부적을 하나 붙여놓고 그리고 가더라고요. 네, 할로윈 때. 그런 거예요. 그런 겁니다. 그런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이 할로윈을 받아들여서 귀신 분장을 하고 다니면 그 아이들이 크면 신앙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겠죠. 귀신이 너무 친숙한 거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아이들은 당연하게 생각해요, 그런 것들을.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할렐루야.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귀신 분장하고 다니는 것은 결코 선한 일은 아니에요. 그렇죠? 선한 일은 아닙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귀신 영화를 보는 것도 유익하지 않습니다. 근데 꼭 여름이 되면 몇 편의 유명한 시리즈도 있어요. 귀신 영화들이 나옵니다. 이처럼 사탄은 우리 이 문화 속에 침투하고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의 문화 속에 침투해서 그 아이들을 다른 세대가 되게 만드는 거고요. 아이들이 이런 문화를 그냥 자연스럽고 익숙하게 받아들이게 되면 결국 신앙에 큰 문제가 생깁니다. 영혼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은 또 세상 문화의 주류가 그렇다, 어쩔 수 없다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 성도의 가정만이라도 이런 악한 문화 속에서 아이들을 잘 건져내고 잘 교육시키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성탄절 기쁜 날 심각하게 시작을 했어요. 예수님 오늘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을까요? 왜요? 그 이유는 구약의 예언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에브라다는 베들레헴의 옛 이름입니다. 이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먼 데 살고 있었던 요셉과 마리아를 베들레헴으로 보내셨고 거기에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실 당시에 가이사, 카이사르 아구스토, 아구스투스, 아우구스투스는 모든 사람의 호적을 새롭게 등록하도록 명을 내렸습니다. 호적을 새롭게 등록하는 이유는 세금 때문이죠. 호적을 등록하고 수를 셈으로써 이 국가의 재원을 확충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총독은 구레뇨라는 사람이었어요. 강도 높게 호적을 등록하도록 아주 강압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 시기에 각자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을 하게 되었습니다. 호적은 혈통을 따라 합니다. 혈통을 따라. 그렇기 때문에 어, 요셉은 다윗의 자손이었어요. 그래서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만삭이 된 마리아도 예외는 없습니다. 호적을 등록하러 같이 가게 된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 뿔뿔이 흩어져서 시골에서 살던 사람들이 흩어져서 도시에 나가서 살다가 일제히 시골에 모여들면, 설날이나 추석에 일제히 고향으로 모여들면 작은 시골 마을이 어떻게 돼요? 복잡해지겠죠? 그렇죠? 네, 저희 큰 집이 어디냐면 충청북도 음성이에요. 음성. 거기에 보면 반씨들이 사는 집성촌이 있습니다. 이 오래전 일이긴 하지만 그래서 명절 때마다 이렇게 큰 집에 가요. 가면 사촌들이 다 모입니다. 진모, 경모, 국모, 창모, 참모, 덤모, 정모, 영모 이런 애들이 다 모여요. <laughs> 그래서 서울에 살고 대전에 살고 청주 같은 이런 대도시에 살다가 청년들이 시골에 가면 무슨 재미가 있지만 사촌들은 이게 저희 사촌들끼리는 그렇게 재미가 없어요. 뭐 이제 친하긴 하지만 가끔 보니까 뭐 그때는 인터넷 시대는 컴퓨터도 시골에 있습니까? 없어요. 그리고 핸드폰도 스마트폰도 아니었기 때문에 할 게 없어요. 우리 제가 보니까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게 좋아하는 게 있는데 윷놀이. 예. 윷놀이도 할 수 있겠지만 이 청년들은 금방 질립니다. 몇 번 하다 보면 질려요. 재미가 없어요. 그 외에는 할 일이 없고 그나마 재밌었던 것은 뭐냐면 어, 명절 특선 영화. 네. 그거 기다리면서 저녁에 좀 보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 전부였기 때문에 이 사촌들끼리 택시를 불러서 읍내로 나갑니다. 읍내로 나가요. 한참 피씨방이 유행했을 때는 같이 피씨방을 다 같이 갔어요. 근데 일곱 여덟 명 우르르 피씨방에 들어가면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꽉 차 있어요. 피씨방도 많지 않은데 가는 피씨방마다 다 이제 고향으로 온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다 그냥 꽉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기다려서 간신히 뭐 이렇게 피씨방에 갈 때도 있고, 그래도 자리가 나지 않으면 이제 당구장으로 가요. 당구장. 그래서 그 평소에 안 치던 당구를 일 년에 딱 두 차례 칩니다. 설날 한 번, 추석 한 번 이렇게. 그래서 사촌들과 이렇게 치게 돼요. 이런 분위기. 거기도 꽉 사람들이 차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여러분 생각하시면 쉬울 겁니다. 작은 시골, 시골 마을에 호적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다 몰려드니 얼마나 많은 사람이 북적댔겠어요. 뭐 식당마다, 뭐 여관마다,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꽉 들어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던 것이죠.
근데 원래 요셉이 살던 곳은 어디냐면 갈릴리 나사렛이었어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는데 예수님을 베들레헴 사람이라고 하지 않죠? 나사렛 사람. 다시 나사렛 와서 자랐으니까. 그러니까 나사렛과 베들레헴의 거리는 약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 정도의 거리를 걸어가지, 걸어가야 되잖아요. 걸어가려면 당시 도로의 사정을 생각해 볼 때 적어도 일주일 이상은 걸리게 됩니다. 험난한 길이죠. 게다가 마리아는 지금 만삭이에요. 만삭, 임신한 상태였고 만삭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임산부를 데리고 같이 가는 것, 뭐 요셉도 힘들겠지만 이 마리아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상상하기조차 힘든 길입니다. 이거 가고 싶어서 간 것도 아니에요. 억지로 가야 됩니다. 예외 없는 가혹한, 가혹한 명령 때문에 출산을 앞두고 있었던 마리아까지 갈 수밖에 없었고요. 요셉과 마리아는 이 힘든 길을 걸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두 사람은 예상했던 시간보다 훨씬 더 늦게 도착했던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만삭의 마리아가 간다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방이 없었습니다. 본문에는 여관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여관, 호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냥 거처가 없었던 겁니다. 여관이든 뭐든 하여튼 있을 곳이 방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결국 해산할 때가 되어서 가축들이 있는 외양간, 마구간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자, 갓난 아기가 태어났는데 누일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유에 아기를 뉘었어요. 구유하면 그래도 많이 들어서 좀 이렇게 부드러운 표현이겠지만 구유가 뭐예요? 쉽게 말하면 말밥통, 네, 여물통입니다. 당시 그 지역에서는 구유를 나무로 만든 것이 아니라 돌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딱딱하고 차가운 돌에 아기를 누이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아이가 태어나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산후조리원이 얼마나 잘 되어 있습니까? 좋은 시설에서 지냅니다. 아기도 가면 잘 관리해주고 때 되면 직원들이 우유도 먹여주고 뭐 트림도 시켜주고 잘 씻겨주기도 하고 또 뭐 이것저것 가르쳐주기도 하고 산모는 좋은 음식 먹고 쉬면서 잘 회복할 수 있는 여건에서 지냅니다. 또 집에 와도 또 이렇게 도우미 불러서 할 수도 있고 좋은 침대에 아기를 뉘어서 잘 키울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런 상황들을 아마 상상만 해도 아이를 낳아보신 분들은 정말 끔찍하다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아기를 그렇게 더러운 가축들이 있는 이, 이 여물통에 뉘인다? 또 아이를 감쌌던 강보도 뭐 요즘같이 좋은 천은 아니었겠죠. 뻣뻣하고 뭐 그런 천이었을 거예요.
푹신푹신한 침대도 아니고 딱딱한 여물통에 누우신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처음으로 택하신 잠자리가 딱딱한 여물통, 말밥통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처음부터 예수님은 낮아지셨어요. 여러분, 여기보다 낮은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마 더 낮은 곳이 있었다면 예수님은 거기를 선택하셔 가셨을 겁니다. 여러분, 능력이 있어요. 근데 낮아지는 게 쉽습니까? 돈이 있어요. 낮아지는 게 쉽습니까? 권력이 있어요. 낮아지는 게 쉽습니까? 여러분, 좋은 아파트 살 수 있는데 허름한 집에 살 수 있어요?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 자기도 판단하고 자기도 자기를 판단하고 다른 사람도 자기를 판단하기 때문에 권력이 있고 돈이 있고 하면 좋은 곳에, 높은 곳에 있게 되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전에 어떤 목사님이, 친한 목사님인데 부산에서 이제 부목사님으로 사역을 하시다가 분당으로 임지를 옮기게 됐어요. 그래서 저와 같이 부목사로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부산에서 살던 교회의 사택은 넓은 신축 아파트였어요. 깨끗한 아파트였습니다. 목사님과 사모님, 자녀들 셋, 이렇게 다섯 식구가 전혀 좁지 않은 아파트에서 그렇게 살았어요. 새롭게 부임한 아파트, 새롭게 부임한 교회의 사택은 아파트가 아니라 오래된 빌라였습니다. 교회가 빌라 몇 채를 구입을 해서 사택으로 쓰고 있었는데 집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부산에서 살던 신축 아파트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주거 환경이 아주 나빠진 것이죠. 그래서 이삿짐을 싸서 부산에서 올라와서 일박 이일 이사를 하는 거예요. 올라와서 이삿짐을 풀고 들어가는 날 목사님의 딸, 초등학생 딸 아이가 아주 심각하게 그 집 상황을 보더니 울먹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우리 집 망한 거야? <laughs> 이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이 깜짝 놀래가지고 그 아이를 위로하면서 그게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설명해 줬다고 합니다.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아이가 사업을 하다가 망해서 하루아침에 좋은 집에 살다가 이 허름한 집으로 이사가는 티비 드라마를 보고 자기 집도 지금 망해서 이렇게 허름한 집으로 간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좀 귀엽죠? 여러분, 우리가 그래요. 사는 집이 조금 더 나빠지면 이런 생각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망했다, 뭐 문제가 생겼다, 가난하다, 비참해졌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물통에 누우셨다면, 이, 이 가축들과 함께 있는 곳에서 여물통에 누우셨다면 예수님은 도대체 얼마나 망하신 것입니까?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가장 망가진 자리 여물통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으러 오셨어요. 예수님은 섬기려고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말하죠. 말이 그냥 좋아서 성육신이지 하나님이신 분이 이런 우리와 같은 이 한계가 있는 이 인간으로 육체로 오셨으니 얼마나 답답하셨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육신 어때요? 우리 육신 어떻습니까? 조금 무리하면 피곤해요. 아파요. 음식을 잘못 먹어도 문제가 생깁니다. 피곤하죠. 슬퍼요. 외롭고 춥고 덥고 얼마나 불편한 육신입니까? 하나님이 이 불편한 육신으로 오셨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낮아지신 거예요. 그런데 그 낮아, 그것도 자, 그 자체가 낮아지신 것인데 더 낮아지셔서 가장 비천한, 우리가 가지도 않는 곳에 가장 비천한 곳으로 오셔서 태어나신 것이죠. 그러면 태어나실 때만 그러셨습니까? 아니에요. 그분의 일생은 어떻습니까? 머리 둘 거처조차 없이 그렇게 사셨어요. 그 짧은 인생 한 번도 평안한 쉼을 누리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처럼 푹신한 침대에 따뜻하게 누워서 티비를 보면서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좋은 음식을 한 번도 배불리 드시지 못하고 그렇게 사시다가 가셨습니다. 처음부터 섬기려고 낮은 곳에 오셔서 끝까지 낮은 곳에서 섬기다가 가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가장 처참한 고통 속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면서 과연 정말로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잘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한없이 낮아지신 예수님 앞에 지금 어떤 기도를 올려드리고 계십니까? 잘 되게 해주세요. 복 주세요. 돈 주세요. 승진하게 해주세요. 이기게 해주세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잖아요, 대부분. 그렇죠? 우리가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께 이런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대하는 것과 완전히 다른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얼마나 황당하시겠습니까? 내가 직접 낮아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도 너희는 도대체 지금 뭘 구하고 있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정말로 상상할 수도 없이 낮은 곳으로 오셨는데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높은 곳에 가기를 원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삶을 추구하면서 예수님과 정반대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뭐 신앙생활 얼마 하지 않은 초신자가 이런 기도를 한다면 모를까. 우리 신앙생활이 삼십 년이 되고 사십 년이 됐는데도 이런 기도 제목이 초신자 같다면 이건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할렐루야! 제자예요. 제자는 더 성숙한 기도를 해야 되고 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면 우리의 기도는 더 성숙해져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 좁은 이 기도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기도, 또 교회를 위한 기도, 우리 성도들을 위한 기도, 또 내 주변의 이웃을 위한 기도, 이 나라와 사회와 민족을 위한 기도, 더 나아가서는 선교를 위한 기도, 또 열방을 위한 기도, 전쟁이 그치고 저 힘겹게 살아가는 그 땅에도 복음이 선포되기를 기도하는 그 기도, 이렇게 자꾸 기도가 넓어져야 됩니다. 이처럼 우리 기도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가 되고 우리 기도에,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지경이 훨씬 더 넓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때 아구스도가 호적을 명했는지, 그때 왜 그 지독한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는지, 왜 그렇게 해서 다들 고향으로 가게 되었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냥 그 사람들은 자기가 필요해서 아, 이 세금을 많이 걷어야겠구나, 그래서 그 일을 한 것뿐이에요. 요셉도 그렇습니다. 나사렛에 잘 살고 있었어요. 근데 왜 딱 그때 베들레헴으로 가게 됐는지 자기도 모르고 간 겁니다. 몰랐어요. 그냥 가라니까 간 거예요. 호적을 하라고 가니까 그냥 그 시기에 맞춰서 갔을 뿐입니다. 마리아는 또 어때요? 만삭이 됐는데 가기 싫었겠죠. 근데 가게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가니까 간 거예요. 먼 거리를 이동해야 됩니다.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가야 했으니까 간 겁니다. 그 시대는 그랬어요. 가라고 하면 가야 돼요. 먼 거리로 이동했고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이제 출산이 임박하게 됐습니다. 진통이 오고 막 출산하려고 하는데 들어갈 곳이 없어요. 얼마나 막막했을까요? 이미 천사가 나타났잖아요. 나타나서 예수님이 태어나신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이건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라면 그 길은 좋은 길이 되어야 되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라면 우리말로 꽃길이 되어야 되죠. 행복하고 안전한 길이 되어야 되죠. 그런데 왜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은 이렇게 막막한, 앞이 보이지 않는 고난의 길이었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었어요. 아마 마리아가 쉽지 않았겠죠. 힘들었겠죠. 어쩔 수 없이 마구간에서 출산했고 예수님은 여물통에 누였습니다. 그럼 이게 말이 됩니까? 아마 요셉보다 특히 마리아에게 이 일은 평생 잊을 수 없는, 아니 잊혀지지 않는 기억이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아구스도부터 시작해서 총독, 이 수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이 일을 왜 하는지 모르고 그냥 했어요. 각자의 마음으로 이 일을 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어서 했어요. 호적을 명했고 사람들은 그래서 호적을 하러 갔고 요셉도 그 명령에 따라 갔고 만삭인 마리아도 어쩔 수 없이 따라갔습니다. 각자 달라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일은 오래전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도구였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그런 도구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영문도 모르고 동기도 모르고 무슨가, 무슨 일인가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로 많아요. 때로 우리는 억지로 가야 할 길도 있고 때로는 억울하게 힘겹게 가야 할 길도 있습니다. 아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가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왜 하나님은 나를 이런 힘든 길로 인도해 주시는가? 이런 고민과 의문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모든 일은 하나도 그냥 하는 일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지금도 아름답게 빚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어요. 말씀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고 가장 낮은 곳에 오셨습니다. 흔한 방 하나 들어가실 곳이 없어서 구유에 오셨어요. 예언에 따라 왕이 오셨는데, 왕으로 오셨는데 그 왕은 태어날 방 한 칸도 마련하지 못하는 그런 권세도 지니지 않은 왕이었습니다. 겸손한 왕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비천한 곳으로 오신 그 왕이 결국 우리 모든 인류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연약한 우리의 삶 속으로 오셨습니다. 낮은 곳에서 그 평범한 삶 속에서 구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그런 초대형 교회의 교회와 어마어마한 물량과 돈을 들인 행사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구원은 특별한 프로그램과 이벤트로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이룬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구원은 한두 사람의 개인기로 사람의 인기몰이를 해서 이루어진 것도 아닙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아무것도 아닌 곳에서, 사람들이 관심조차 주지 않는 곳에서 저 베들레헴 여물 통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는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큰 것, 대단한 것, 엄청난 이벤트, 엄청난 행사, 이런 것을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노래가 있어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에게는 선물을 안 주신대. 왜 울면 선물 안 줄까요? 왜요? 여러분, 그러나 네. 산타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지만 낮은 곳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은 우는 아이들과 울며 애통해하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예수님 오신 이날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 일 년 동안 감사하는 말씀도 안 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동안만이라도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